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고들 많으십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일 인 창업 또 직원들이 있는 창업을, 그 미용실을 창업해 계시는 원장님들을 어, 생각하면서 <laughs> 생각하면서 좋, 어, 이 느낌 좋은데요. 어, 생각하면서 어, 제가 이야기를 좀 어, 나누어 갈까 합니다. 어, 우선 제가 이제 일 인 미용실을 창업해서 이제 운영하고 계시는 원장님들께 되게 좀 중요한 이제 그 개념들을 좀 이제 잡아드릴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clears throat> 미용실을 오픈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일 인 미용실을 하시는 원장님들은 어떤 생각을 이제 일단은 기본적으로 갖고 가셔야 되느냐 하면은, 노동 생산성의 변곡점이 오기 이전과 <clears throat> 노동 생산성의 변곡점이 왔을 때, 어, 요때를 놓고 생각을 하시면서 미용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이 두 가지 기준을 놓고, 어, 늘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하루를 그 일만 하면서 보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 일하는 건 당연히 하죠. 자, 남다름이란 게 뭡니까? 다들 아침에 뭐 출근 시간에 맞춰 출근하고 청소 깨끗하게 하고 수건 예쁘게 해놓고 뭐 좋은 제품 사, 살려고 여기저기 뭐 조사도 해보고 하잖아요. 손님 들어오면 또 최선을 다해서 서비스하고, 이거는 이제 일하는 거잖아요. 뭐 그거는 나만 하는 게 아니라 뭐 거의 대부분 다 그렇게 하죠. 근데 그거와는 다르게 뭔가 좀 남다른 게 뭐가 있을까라고 한다면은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생각, 노동을 통해서 <clears throat> 내 노동 수익이 근로소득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때를 어떻게 남다르게 하면은 더 많이 벌 수 있는가? 돈이 많으면 그 다음 단계에 투자할 수 있는 준비도 잘 되잖아요. 음. 반면에 내가 노동 생산성이 변곡점 딱 꼭지점에 갔을 때, 그때는 내가 무엇이 되어 있어야 되는가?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뭐가 되어 있느냐? 요 두 가지를 놓고 생각을 하고 미용실에서 생활을 해 나가야 됩니다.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변곡점 이전에, 즉 내가 열심히 왕성하게 노동을 할 수 있을 때, 그때 나한테 굉장히 중요한 개념 하나가 있습니다. 뭐가 돼야 되느냐, 이 부분인데, 그게 첫 번째 뭐냐 하면은 바로 감성신뢰라는 부분입니다. 이 앞전에 제 유튜브의 감성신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언급해 놓은 부분이 있긴 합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해야 되는 개념 하나가 뭐냐면은 감성신뢰입니다. 감성신뢰라는 건 앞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뭐냐 하면은 고객이 미래에 대한 만족을 예측하는 거예요. 아, 내가 미용실 가야 되는데 어, 소나기가 내리네? 소나기가 오더라도, 아, 미용실 가는데 날씨가 엄청 덥네? 이렇게 더운 날씨라 하더라도 언제 내가 가더라도 거기 가면은 이런 만족이 있을 것이다, 이런 감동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예측되는 것. 그게 감성신뢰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겠죠. 미래에 대한 만족이 예측이 되면 발걸음이 가벼울까요? 무거울까요? 가볍겠죠. 어, 미래에 대한 어, 만족이 예측이 되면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한테도요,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데, 야, 거기 가봐, 해결돼, 내가 책임질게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미래에 대한 만족이 예측이 안 돼. 어떨지 모르겠어. 그러면은요, 내 발걸음도 무겁습니다. 그러다가 누가, 야, 저기 새로 누가 오픈했던데 하면 거기 가게 돼 있겠죠. 어, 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만족이 예측이 안 되면은요, 남들한테 소개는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십 년을 단골로 오지만 어, 그동안 누구를 소개한 걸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뭐 없거나 뭐 한두 명 있거나 이런 경우들이 대부분 많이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감성신뢰라는 겁니다. 자, 왜 우리가 이제 감성신뢰에 대한 이야기를 요 타이밍에서 올바르게 이해하고 만들 수 있는 훈련이 되어야 되느냐 하면은요, 나 혼자 일을 한다는 건 뭡니까? 나 혼자의 인력으로 똑같은 시간을 일을 했을 때 매출이 더 많이 나와야 되겠죠. 또 똑같은 양을 일을 했을 때도 매출이 더 많이 나와야 되겠죠. 쉽게 이야기하면 손님들이 와서 돈을 많이 써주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야 요 기간 동안에 좀 더 윤택한 걸 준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감성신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성신뢰는 뭐하고 연결되어 있느냐 하면 가심비라고 요 앞 시간에 이야기됐던 거 잠깐 기억나십니까? 그거하고 연결되어 있죠. 가심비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심리적인 만족이 좋으면 가격에 크게 구애 안 받겠다라는 게 가심비잖아요. 내가 너한테 갔을 때 내 심리적인 만족이 높으면은 가격에 별로 구애를 안 받아요. 예를 들어서 만 원짜리 커트를 오만 원 받는다 그러면은 힘들겠죠. 근데 만 원짜리 커트가 어느 시점에 갔더니 이만 원이 됐더라. 이런 거는 충분히 어, 수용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뭐냐면은 가심비죠. 그게 감성신뢰를 통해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가위 좋은 거 쓴다고 손님들이 어머나 막 그러지 않잖아요.
로레알 제품 쓴다고, 아 죄송합니다. 로레알 제품 쓴다고 손님들 어머나 막 글로벌 제품 쓰네요 이러지 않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은 나와 너의 교감, 나와 너와의 어떤 관계성, 이런 것들이 사실은 그 고객에게 감성 신뢰를 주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 미용실에 와서, 내 미용실에 와서 훨씬 돈을 많이 쓰고도 만족은 높아서 가게 되어 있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은 셀프 매니지먼트라는 게 있습니다. 셀프 매니지먼트. 셀프 매니지먼트. 자, 이거는 이제 셀프 매니지먼트. 자, 매니지먼트가 뭡니까? 매니지먼트를 뭐 사전적 의미로 이야기하면은 관리한다, 이제 이런 어떤 느낌이죠. 어, 관리한다. 누구를? 셀프. 나를 내가 관리해가는 거죠. 내가 보내는 미용실의 하루를 내가 관리해가는 거죠. 자, 이거는 왜 이야기가 중요하냐면은 바로 이 이후가 준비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내가 나이가 마흔 몇 살쯤 됐어요. 마흔 뭐 세 살, 네 살, 다섯 살 됐더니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픕니다. 병원에 갔더니 일 그만하고 쉬라고 합니다. <laughs> 일 그만하고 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을 경우들이 엄청나게 많죠? 음, 그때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그때쯤 되면은요, 어떤 현상이 발생되느냐? 손님 숫자가 절대적으로 줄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옷을 한번 사러 가봅시다. 어, 사십 대 중반, 오십 대 계시는 분이 어, 옷을 파는 데랑 아주 생기발랄해 보이고 주름살도 없고 팽팽하고 어, 그런 젊은 싱싱한 친구들이 옷을 파는 데가 있으면 어디에 발길이 더 쉽게 가겠습니까? 똑같은 거죠. 그리고 신규 고객이 안 들어옵니다. 이때가 되면, 이 변곡점이 가게 되면. 왜냐하면은 이미 손님들이 내 나이에 맞추어서 같이 가버립니다. 그럼 젊은 친구들이 내 미용실에 들어올까요? 안 들어옵니다. 나이가 들면은 미용실을 방문하는 횟수도 점점 음, 어떻게 되죠? 아시겠죠? 어, 그런 상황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때 누군가에게 복제시켜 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이렇게 했더니 신규 고객이 이렇게 늘어나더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봤더니 고객들이 우리 미용실에 와가지고 돈을 쓰는 거에 대해서 크게 부담을 안 가지더라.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내가 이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처음에는 잘 안 됐는데 내가 최소율의 법칙이라는 걸 깨닫고 잠재의식을 뭔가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런 이런 것들을 했더니 아, 어느 날부턴가 우리 아들이 나보고 어, 엄마가 옛날 엄마가 아니야. 또 동생이 누나가 옛날 누나가 아니야.
아우가 형, 형이 옛날 형이 아닌 것 같아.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 그때부터 내가 뭔가 실행하는 것들이 달라지고 그때부터 손님하고 관계도 달라지고 매출도 달라지고 이랬더라 라고 하면서 내가 노동 생산성의 어떤 변곡점이 왔을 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맞이할 수 있고 그 사람이 나를 봤을 때 나와 관계가 만들어졌을 때 뭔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 이게 내가 미용실을 일 인 창업했을 때 일 년, 삼 년, 오 년, 십 년 내 사업을 해가면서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그 만들어진 전체, 전체적인 것들이 관리되어져야 내가 아닌 누군가를 복제시킬 수가 있겠죠. 이게 셀프 매니지먼트의 핵심입니다. 또한 내가 혼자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느 날 남자친구가 현금을 오백만 원을 주면서 요즘 수고가 많은데 백화점에 가가지고 이번에 봄에 입을 예쁜 옷 하나 사 입으라면서 돈을 오백만 원 줬습니다. 남편이 됐든 뭐 남자친구가 됐든 누가 됐든 기분이 째집니까 안 째집니까? 어, 뻑가죠. 그럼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런 날은요 어떤 누가 와서 뭔 짓을 해도요 웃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꾸로가 된 거예요. 집에 뭐가 날라와서 뜯어봤더니 남편이 혹은 남자친구가 어, 카드를 오백만 원을 긁었는데 어, 술집에서 긁은 거예요. 뚜껑 열립니까 안 열립니까? 빡치죠. 어, 그런 날은 와서 미용실에 와서 빠마하고 뭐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돈을 쓰고 하는 손님이 와도요, 인상이 펴지기가 쉬워요 안 쉬워요? 안 쉽죠. 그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 혼자이기 때문에 하루 일과를 보내면서 최선의 하루를 매일매일 보낸다는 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감성신뢰라는 부분을 만들어가는 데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최선의 하루를 보냈던 것에 대한 데이터가 있으면 그 데이터를 가지고 나를 매일매일 복제시켜 나가면 되겠죠. 그런 의미에서 셀프 매니지먼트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감성신뢰라는 이 개념과 셀프 매니지먼트라는 개념을 우리가 일 인 미용실 하시는 원장님들은 반드시 이해를 하고, 그리고 이 두 가지 개념이 내가 미용실에서 하루를 보내는 시간 동안 의미 있게, 의미 있게 나와 이 내용들이 소통되고 공감되어지고 이런 부분들이 성장되어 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제 말이 좀 공감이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일 인 창업을 해 있을 때 현재의 문제, 현재의 문제를 잘 해결하고 생산성을 최고로 높이면서 그 시간이 지나가면서 미래에 올 문제를 대비할 수 있게끔 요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서 이야기했던 최소율의 법칙 가운데 하나, 이 두 가지 부분, 감성신뢰라는 부분과 셀프 매니지먼트라는 부분에 대한 영양소가 최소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는 갖추어져야지만이 결과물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잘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내용들은요, 이후에도 제가 계속 저기에 포함된 사소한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주제별로 풀어드릴 것이기 때문에 계속 저희 영상을 봐주시면은 충분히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어떤 기회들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 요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공감이 되시면은 구독 눌러 두셨다가 핵심적인 요 부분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에 대해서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 두셨다가 그 영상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